안녕하세요. 동아 읽어주는 엄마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동화는 마녀의 마법약 가루라는 책인데요. 마녀의 실수로 인해 아주 멋진 일이 생겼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화 세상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떤 곳에 먹보 마을이 있었어요. 그때는 음식에 아무 맛도 나지 않았대요. 오렌지는 새콤하지도 않고 딸기는 달콤하지도 않고 닭고기도 아무 맛이 나지 않았지요. 하지만 먹보 마을 사람들은 아무 맛도 안 나는 음식들을 아주 아주 잘 먹었어요. 오렌지는 냠냠, 딸기도 꿀꺽, 닭고기도 쩝쩝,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지요. 먹보마을 절벽 끝에는 커다란 성이 하나 있었어요. 성에 사는 마녀는 사람들을 골탕 먹이는 걸 제일 좋아했지요. 하지만 마녀는 마술이 서툴러서 늘 실수만 했다지 뭐예요. 어느 날 오후 마녀는 입을 크게 벌리고 하품을 했어요.
아, 뭐 재밌는 일이 없을까?
골똘히 생각을 하던 마녀는 갑자기 무릎을 탁 하고 쳤어요.
허허허, 바로 그거야.
마녀는 발을 콩콩 구르며 실험실로 달려갔어요. 마녀는 큰 마법 항아리에 마법 재료를 넣었어요. 천년 묵은 개구리 다리를 쏙, 무지개 털 토끼꼬리를 퐁당, 호랑이 이빨과 염소 수염도 퐁당퐁당. 마법 항아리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죠.
수리 수리 마하수리.
마녀가 주문을 외자 펑 하고 반짝반짝 마법약 가루가 만들어졌어요. 먹보 마을 사람들이 쿨쿨 잠든 밤, 마녀는 빗자루를 타고 몰래 날아왔어요. 마녀는 요술 지팡이를 휙휙 휘두르며 음식들 위에 반짝반짝 마법약 가루를 뿌렸어요.
허허, 이제는 아무도 음식을 먹을 수 없을 거야.
마녀는 신이 나서 밤새도록 하늘을 날아다녔어요.
하하, 내일 아침에는 음식을 맛이 없어서 모두 못 먹게 될 거야. 사람들이 어떤 표정을 지을까? 하하하, 생각만 해도 재밌는걸?
다음날 아침 햇님이 둥실 떠올랐어요. 마녀는 먹보 마을 사람들이 궁금해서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었지요.
자, 사람들이 어떤 얼굴을 할지 보러 갈까?
마녀는 빗자루를 타고 먹보 마을로 쌩 하고 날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먹보 마을에서는 잔치가 열렸어요. 집집마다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오르고 식당마다 먹음직스러운 음식들로 가득했죠. 마을 사람들은 정말 즐겁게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이상하다. 음식을 못 먹게 하는 마법약을 뿌렸는데. 왜 그렇지?
마녀는 갸웃갸웃하며 음식을 하나 먹어보았어요. 혀끝을 짜르르 하게 하는 새콤달콤한 맛이 정말 맛있었죠.
아유, 맛있어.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마녀의 실수로 멋진 음식 맛이 생긴 거예요. 사과는 달콤하고 오렌지는 새콤하고 고추는 매콤, 달고기는 쫄깃쫄깃, 냠냠 쩝쩝
정말 맛있다.
마녀는 며칠 굶은 듯이 허겁지겁 음식을 먹었어요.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네.
먹보 마을 사람들도 입안 가득 음식을 넣고는 아주 맛있게 먹었지요. 그걸 본 마녀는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어요.
좋아, 다른 마을에도 음식 맛을 나눠줘야겠어.
마녀는 빗자루를 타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배는 달콤하고 레몬은 새콤하고 우유는 고소하게 사르르 사르르 마법 약가루를 뿌려주었죠. 우리가 먹는 음식의 맛이 생긴 건 바로 마녀의 멋진 실수 때문이에요. 지금도 마녀는 누군가 새로운 음식을 만들 때마다 반짝반짝 마법약 가루를 몰래 몰래 뿌리곤 한대요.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은 실패를 한 적이 있나요? 실패는 생각하기에 따라 실패가 될 수도 있고 성공한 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일은 다르게 생각하면 또 다른 쓰임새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상상력에 따라 세상은 언제나 다르게 변할 수 있답니다. 지금 실수는 실패가 아니에요. 무엇이든 내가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된 것이 있을 거예요. 내가 실수로 망쳐버린 아빠 얼굴 그림을 친구들이 멋진 하마 그림으로 생각했다면 어떨까요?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더라도 내가 자유롭게 펼친 상상에 따라 더 멋진 것이 될 수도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동화 재밌었나요? 오늘 마녀의 마법약 가루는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동화로 만나요. 안녕.